자, 양파 드립니다. 자, 한 볼게 1,000원씩.
야채인데 흑마늘도 이렇게 팔고 오렌지도 팔고 사과 요거 좋아해요.
자, 양파 오세요. 양파 5개 1,000원씩.
저는 안동사과. 오늘은 사과 안 사고 방울토마토랑 참외 샀어요.
자, 오늘 자, 브로콜리 드립니다. 자, 브로콜리 자, 1,000원 이용하시고.
오이도 오늘은 저번에 3개 1,000원에 받았는데 오늘은 4개 2,000원이길래 내일 와서 살려고요.
자, 흰양파 드립니다.
그리고 인큐베이터 인큐 에어가 되게 싸네요.
자, 흰양파 1,000원씩.
여기 되게 좋아하네요. 가격도 싸고 친절하고 종류도 많아요. 애플 시나몬, <laughs> 애플이랑 참외랑 토마토. 토마토는 색깔 데코 때문에 <laughs> 데코 때문에. <laughs> 사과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아침에는 올리브유랑 레몬 좀 먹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글을 하고 소금물로 가글을 해요. 그리고 올리브유 2스푼에 레몬즙이랑 섞어서 홀짝 마셔요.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공복 운동했어요. 공복 운동을 얼마나 했냐면 봅시다. 이거 시간이 잘 GPS가 잡혔다 안 잡혔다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3,000보 넘게 걸었거든요. 근데 이게 GPS 안 잡힌 거라 아마 2.5km나 3km 걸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공복 운동 딱 40분 해줬어요. GPS가 안 잡히는 시간은 GPS 안 잡히는 시간 포함해서 한 1시간 정도 공복 운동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사과랑 참외랑 토마토 먹으려고요. 자연식을 먹는 게 너무 좋대요. 자연식을 먹어주는 게 엄청 좋대요. 가공식품을 어쩔 수 없이 먹긴 하는데 그래도 자연식 먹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기에 삶은 계란이 딱 들어가야지 조합이 맞는데.
전문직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들의 어떤 적성, 성향, 그다음에 좀 강점이 있는 과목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유튜브 보면서 사과 먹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학과 얘기 이런 거 좀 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유 소장님은 최근에 뭐 이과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어떤 학과들에 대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계세요?
네네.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이제 아직은 현대 같은 컴공이라든가 반도체, 즉 대학 학과에 대해서 많이 고민은 하시거든요.
10년 후에 인기 있는 직업이 학과가 뭐가 있을까? 그거 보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컴공이 최근에 가장 탑에 드는 학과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존에는 예를 들어서 2010년에는 그렇게까지 인기가 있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 들어간 학생들이 오히려 지금 혜택을 보는데.
음. 또 저희 학원 이제 전공 컨설턴트, 현직이나 대학원에 계신 분들, 박사과정 계신 분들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확실히 산업의 사이클이라는 부분이
역시 아이폰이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학과를 단순히 지금 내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졸업 후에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 뭐 군복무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나서 최소한 6, 7년 후에 산업 구조가 어떻게 진화할 것인가 이거를 고려하지 않으면 그 사이클상 항상 내가 들어가면 하향 곡선을 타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당장은 말씀하신 대로 컴공이나 반도체가 거의 뭐 수시가 됐든 정시가 됐든 거의 top tier 수준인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네. 그렇지. 음. 네.
6, 7년 후에 더 가야 돼요.
아마 제가 생각에는 아마 학부모님들이 많이 보실 테니까 주식 시장을 조금 보면 <laughs> 힌트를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 이걸 준비하면서 부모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조금 빨리 쉽게 접근할까라고 했을 때
네. <laughs> 음.
주식시장에서 학과를 선택하래요.
주식시장에서 뜨는 아, 네.
재테크 채널 아닙니다. 저희. 그러나 지루해서 중요할 수 있어요.
어, 어쨌든 간에 사실은 이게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주식이다라고 하는 건 지금의 시점이 아니라 미래 시점을 가지고 그 가치를 평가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도 지금의 시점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군대 석사까지 만약에 한다면 10년인데 10년 후에 뜰 어떤 산업이 뭐냐 이런 것까지 고민을 한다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반도체에서도 설계 파트, 회로 설계 파트가 조금 더 비전이 있다라고 그 계열 선생님들이 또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맞아요. 음. 음.
회로 설계 파트?
그러면 좀 고민이 되는 게 아무래도 반도체는 거의 탑이고 대학 학과는 그랬을 때 대체할 수 있는 좀 상위, 중위권 학생들이 갈 수 있는 학과가 어디일까 고민을 좀 했는데 이에 대해서 혹시 힌트를 주실 수 있는지.
네. 음.
저는 이제 컴공이나 반도체 부분들이 앞으로 이제 뭐 사양산업이라고까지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만 이런 것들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한때 이제 조선 산업이 이제 되게 1, 2를 하면서 그러다가 또 이제 그게 또 이제 하향 곡선을 그렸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서울대 조선해양공학과가 한창 인기 있을 때 좋은 성적으로 합격했던 친구들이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취업이 되게 어려웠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조선산업 같은 경우에는 한물 갔다 이런 평가가 있다가 최근에 보시면 한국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방산과 함께 또 조선이 또 다시 뜨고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컴공이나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적인 요소보다 지금 이제 회로 설계 얘기를 하셨겠지만 업체들도 공정 위주의 업체도 있고 또 뭔가 이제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설계를 통해서 가는 업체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봐도 또 뭔가 이제 또 상향 곡선을 그리는 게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기술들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반도체라는 하드웨어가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 또 컴퓨터에서 네트워크라든지 집적회로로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의 변수를 반드시 좀 고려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인공지능이라는 이슈랑 같이 결합을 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된다.
어,
단순히 어떤 과를 가면 무조건 취업이 보장된다. 그거는 이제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학생부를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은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까? 특정 학과를 포스트만 거기만 계속 이렇게 매몰되는 것보다는.
아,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그러니까 시대의 변화를 읽어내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랬을 때 대학들이 심심해서 자율전공, 자유, 무전공을 확대하는 것도 사실 아니고, 그 다음에 면접을 볼 때도 문이과를 통합해서 보는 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 과에 매몰되지 말고, 조금 더 폭넓게 이과와 문과를 아우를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참외 진짜 달아요. 와, 완전 맛있다.
음.
근데 만약에 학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추상적이고 구체적이지 않아서 되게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드리면 아까 우리 이제 반도체에서 회로 설계와 관련해서 탑과하기 때문에 그거와 대체될 수 있는 과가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이다 또는 전기전자 또는 전자공이다라고 했을 때 전자공 안에서 조금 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활동들을 추가하면서 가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사면 너무 커가지고 하나 다 못 먹어요. 반 개밖에.
네. 그래서 아까 이제 산업 구조 얘기하셨는데요. 저는 이제 앞으로 시기적인 delay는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거스를 수 없는 대세는 결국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하나는 AI고요.
배불러.
어,
그렇다면 AI로 뭔가 완전 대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산업 분야가 있고, 그게 아니라 오히려 AI라는 도구를 활용함으로써 지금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는 산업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참외가 너무 많아요. 사과도 한 4분의 3이었거든요.
네네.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될 필요가 있고, 하나는 친환경이잖아요.
4분의 1은 저기 빼놨어요.
네네.
그럼 이를테면 예전에 내연기관 중심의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화학공학처럼 석유화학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산업 같은 경우에는 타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그렇죠.
냉정하게 이건 현실자들도 실제로 좀 말씀하시는 부분이거든요.
나는 보면 전공을 선택할 때
그래서 이런 어떤 두 가지 대세와 관련해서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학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데미지를 받은 학과,
음,
내가 좋아하는 걸 했던 것 같아요.
이거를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방금도 얘기하셨지만 이제 올해 연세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서울대 고려대보다 더 자율전공을 좀 확대하는 분위기잖아요.
그냥 책 읽는 걸 좋아하니까 국문과 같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명확하게 어떤 과를 찍어달라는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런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냥 인간의 심리가 궁금해서 철학과를 가고 싶었는데 심리학과에 가고 싶었는데
학생이 뭔가 다양한 학문에 대한 어떤 경험을 쌓아서 그런 좀 쓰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주도성 측면에서 올해 또 이제 연대 자전이 되게 많이 그리고 다시 학생부 영상을 하셨던 거죠.
네네.
그런 측면으로 접근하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 학교에 복수 전공하려니까 심리학과가 없어서 사회복지학과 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지금 이게 이슈가 나왔잖아요. AI 또는 데이터 관련돼서 만약에 데이터 과학 또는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를 지원하는 게 사실 전체적인
네.
운전면허증 말고 유일하게 있는 자격증이 사회복지 1급 자격증이거든요.
흐름상에서는 유망하구나 이렇게 부모님들도 딱 그래도 찍어주기를 바라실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면 예를 들어서 데이터 과학이나 데이터
찍어주세요. <laughs>
인간학개론 뭐 이런 거 공부할 때 너무 재밌었어요.
사이언스 학과가 아무래도 유망할 거고, 그렇죠? 그러면 이과를 가기 위해서는 이과나 문과 모두 다 지원이 가능한 예를 들어서 오히려 무전공을 통해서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또 생각을
맨날 사람들한테 관심 없다고 하면서 소설책 읽을 때 인간 심리?
네. 아, 그리고 그 연세대학교 27 개년 계획에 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 인간행동학 뭐 이런 거 공부할 때 너무 재밌었거든요.
응용통계학과라고 연세대학교가 있고 연대랑 고대는 기존의 통계학과가 문과 쪽이었어요. 서울대랑은 다르게. 그런데 연세대가 한 가지 이제 변화를 준 게 응용통계학과를 자연도 아닌 인문도 아닌 통합 계열로 이제 모집을 시작하면서 심지어 논술에서도 과학대 시험을 보는 방식으로 이렇게 복합적으로 갑니다. 그럼 이건 이제 방금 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데이터 사이언스 분야를 강화하는 것이고 이과 문과를 딱 이렇게 재단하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데이터 분석 능력을 갖고 미래의 다양한 학문이나 산업 분야에서 분명한 생명이 제가 좀 그런 취지로 보고 있거든요.
그냥 책 읽고 얘기하고 가치 판단에 대한 거 데이터 분석하고 이런 거 좋아해요. 제 성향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문과 친구들 중에 수리적 역량이 있다면 저는 응용통계도 괜찮아요.
네네네. 음. 네, 저도 강추입니다.
고대 통계도 그렇고, 네, 건대도 그렇고 아직까지도 문과로 이렇게 되는 것도 있으니까.
네. 음.
네. 그러면 좀 이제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 알고 싶다면 저희 설명이나 상담을 통해서 내 개별적으로 좀 더 이제 디테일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또 소장님은 교육대학원 또 측면으로서 제가 여쭤보시지 아이들 좀 진짜 많이 이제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근데 이제 AI가 하지 못하는, 기계가 하지 못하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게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사범대나 교대는 끝났다.
네.
또는 교대가 몇 등급도 합격했다. 이런 이슈들 때문에 분명히 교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매력을 느끼거나 적성 흥미를 느끼는 친구들도 막 포기하거나 분리하거나 이런 걱정도 하더라고요.
네.
앞으로 정말 사범 교육 계열이 그냥 폭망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오늘 이제 처음부터 시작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시점에서 보면 안 된다.
음,
미래 시점에서 바라봐라. 이게 사실은 우리의 화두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요.
저평가됐다.
네, 저평가가 된다.
아, <laughs>
<laughs> 왜냐하면 사실 뭐 어떤 산업이든 인구 감소에서 타격을 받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도 아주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그 교육이라고 하는 것의 중요성은 제가 볼 때는 그쵸?
아, 쉬어. 토마토가 엄청 셔요.
동서, 고급을 막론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교육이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 지속될 거고 그런데 지금 오히려 이제 이렇게 가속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저평가되는 시점이라서 저라면 아무래도 이거에 대해서 적성이 있는 학생들의 경우도 저는 지금
토마토를 삶아서 삶아야 좋대요. 올리브유를 넣고 갈아서 마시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있었네. 아, 포토 찾았다. 아, 이제 가야지. <laughs> 이쪽으로 충분하게 관심을 가지셔도 저는 굉장히 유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실제로 제가 이제 작년 정시 상담을 했던 재수를 했던 두 친구가 있었거든요. 한 친구는 결과적으로 고려대 수교과를 선택을 했고 정시에서, 그다음 한 친구는 성균관대 컴퓨터 교육과를 선택을 했는데 분명히 두 친구는 공대 쪽으로 합격할 수 있을 만한 점수였어요.
음, 네.
상위권 대학교. 그런데 실제로 이제 수교과라든지 컴퓨터과 같은 경우에는 꼭 교사가 아니더라도, 물론 교원 자격증을 합격하겠지만 교사가 아니더라도 관련된 어떤 금융공학이나 응용공학 이쪽으로 뭔가 취업의 폭도 상당히 넓고 본인들이 요즘 최근에 학교 생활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토마토가 비타민 C도 많고 비타민 A도 많고 칼륨도 많고, 근데 그 리코펜? 리코펜이 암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
생각보다 되게 범위도 다양하고 수교과 같은 경우는 지금 가야의 반응이 생겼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이제 사범대라는 관점은 이제 교사의 앞으로 미래 비전이 있냐 없냐고 너무 단편적으로 보시기보다는 구조적인 측면에서 그 이제 수학이 됐든 뭐 컴퓨터가 됐든 또는 영어가 됐든 그런 학문적으로 어떻게 앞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지 좀 초점을 맞추신다면 저는 이제 기업의 어떤 HR 인적자원관리부서나 교육부서 이런 부분에서 실제 업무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거 그 일반 학과에서는 사범대 복전이나 전과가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토마토는 빨갛게 익은 게 좋대요. 근데 푹 끓여서 먹는 게 지용성이라 올리브유 넣어가지고 몸에 흡수가 더 잘 된다고 그랬어요. 좋은 성분들이.
그렇죠.
근데 반대는 가능하거든요.
이거 먹고
사범계열에서는 다른 과 복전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죠. 네.
한 3개월?
그렇게 추가적인 역량을 갖고 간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게 이과든 이과든 더 나은 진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요.
이 정도 먹고 아토피가 거의 많이 사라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기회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 사범대 생각하는 친구들 중에 너무 직연적이만
숙취 해소에도 좋대요. 간에도 좋겠죠?
네.
듣기보다는 실제로 그런 길을 가면서 좀 만족해하거나 이런 길을 확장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점도.
숙취 해소에 좋으면. 이거 먹는 게
지금의 시점이 아니라 미래의 시점으로 가라. 그랬을 때 저희들이 조언해 드릴 수 있는 건 사이언스, 과학이나 사이언스와 관련된 데이터 사이언스와 관련된 학과 그리고 사범대에 조금 더 집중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0분이나 걸렸다. 최대한 천천히 먹고 있어요.
네, 저는 AI와 친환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좀 최소한 5, 6년, 10년 후에 어떤 진로에 대한 인사이트를 좀 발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대차 토론의 최종 정리였습니다.
이쯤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네. 하나 먹어봅시다. 맛있어.